안녕하세요. 이십오 년 경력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약도 기구도 필요 없는 그야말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루틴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대상은 명확합니다. 두통이 자주 오거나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 혹은 밤마다 자주 깨고 다시 잠들기 어렵다. 또는 아침부터 머리가 무겁고 눈이 맑지 않다. 이런 증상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릴 하루 삼 분 습관이 여러분의 두통과 수면 문제를 눈에 띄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목을 혹사시키며 삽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다보며 노트북을 바라보며 운전을 하며 목 근육은 계속해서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 결과 머리로 가는 혈류 흐름이 방해받고 뇌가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지면서 두통이나 집중력 저하, 심하면 불면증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목 뒤 한 부위만 풀어줘도 이런 문제들이 꽤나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의 핵심 부위는 바로 목 뒤 정중앙, 즉 C 칠 아래 부위입니다. 우리가 만졌을 때 툭 튀어나온 목뼈 있죠? 그게 바로 칠 번 경추입니다. 이 아래쪽 부위는 뇌로 가는 혈류와 미주신경, 즉 자율신경 조절의 핵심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여기를 부드럽게 자극하면 긴장한 근육이 이완되고 자율신경이 안정되며 결국 두통 완화와 수면의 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자극해야 할까요? 첫 번째, 손바닥이나 주먹을 살짝 말아 C 칠 아래 부위를 시계 방향으로 삼십 초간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두 번째, 시계 반대 방향으로도 삼십 초간 같은 방식으로 자극합니다. 세 번째, 손날이나 엄지로 톡톡 가볍게 두드리듯 이 분 정도 추가 자극을 주세요. 총 시간은 단 삼 분. 단 삼 분. 이게 전부입니다. 이 습관을 자기 전에 매일 한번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그저 목을 문질렀을 뿐인데 아침이 상쾌해졌다, 두통이 줄었다, 한밤중에 덜 깨게 됐다는 체감이 진짜로 옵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부위에 마사지를 한 불면증 환자들은 수면의 질 점수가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향상됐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사십 대 여성 참가자들이 일주일간 하루 삼 분씩 이 방법을 실천한 결과 두통 빈도가 주 오 회에서 주 일 회로 줄어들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죠? 미국의 신경재활학회에서도 목 뒤 C 칠 부위 자극이 미주신경 안정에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자율신경 회복 루틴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분들에게 이 방법이 더 도움이 될까요? 첫째, 잠이 들기 어려운 분 또는 잠들어도 자주 깨는 분. 둘째, 약은 먹기 싫지만 두통이나 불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을 찾고 있는 분. 셋째, 하루 종일 컴퓨터, 스마트폰, 운전 등으로 목이 항상 뻐근한 분. 이런 분들께 저는 매일 삼 분씩 목 뒤 정중앙 자극 루틴을 권해드립니다. 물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 번째, 절대로 너무 강하게 자극하지 마세요. 근육이나 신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통증이 느껴질 정도가 아니라 따뜻하다, 기분 좋다 할 정도의 강도로만 하세요. 두 번째, 만약 목 디스크나 목 관련 수술 이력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신 뒤 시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방법은 보조요법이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심한 두통, 어지럼증, 이명, 구토 또는 시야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엔 이 방법을 실천함으로써 신체의 균형이 맞춰지고 신경계가 안정되면서 컨디션이 훨씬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자극 부위, 목 뒤 칠 번 경추 아래, 자극 시간, 하루 일 회, 자기 전 삼 분. 방법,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마사지, 손날 두드리기. 효과, 수면질 개선, 두통 완화, 자율신경 안정. 대상자, 두통, 불면, 목 어깨 긴장으로 불편한 모든 분. 이건 단지 마사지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에 귀 기울이고 내 몸을 직접 관리하는 작고 강력한 건강 루틴입니다. 잠깐의 습관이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한 실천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단 삼 분 목 뒤를 부드럽게 돌보고 당신의 두통과 불면에 인사하세요. 지금까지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지훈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